오늘 열왕기하 16장 말씀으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아하스가 이제 왕의 자리에 오르죠. 아하스가 왕의 자리에 오릅니다. 그 앞에 이제 역대 왕들의 모습을 북쪽 이스라엘이나 또 남쪽 유다 모두 그 왕들의 모습을 우리는 열왕기서를 통해서 보았습니다. 나름 하나님 앞에 이제 올바르게 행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왕도 있었지만 대부분의 왕들이 우상을 섬기고 하는 이제 그런 모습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이런 장면을 통해서 우리는 이제 생각하기를 이스라엘이라는 이 나라가 아브라함의 후손 아니겠습니까? 일반적으로 사람들은 또는 오늘날 교회에서는 아브라함을 택하심에 있어서 뭐 대단한 것이 있는 것으로 그렇게 말하는 것을 들을 수 있습니다. 또 그렇게 선택받은 아브라함의 후손, 그래서 선택받은 민족이니까 뭔가 다를 것이 있을 것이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또 하나님께서 그렇게 선택하셨으니 또 이스라엘은 다른 나라들보다는 뭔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과 관심이 있을 거라고 말하는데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아브라함을 선택하셨다고 해서 아브라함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들보다 나보다 또 무슨 아브라함 후손 외에 다른 후손들은 아브라함의 후손과 다를 것이다. 하나님의 관심이 다를 것이다. 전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아브라함이나 우리나 똑같습니다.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이나 또 이스마엘이나 하나님 앞에서는 똑같습니다. 그들에게 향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은 똑같습니다. 야곱과 에서가 다릅니까? 아닙니다. 똑같습니다. 그러면 왜 아브라함의 같은 아들인데 이스마엘은 저주를 받고 이삭은 복을 받고 또 야곱은 복을 받고 에서는 저주를 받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들을 저주하신 것입니까? 천만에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문제는 누구에게 있느냐 하면 이스마엘에게 있고 에서에게 있습니다. 이스마엘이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하나님께서 분명히 아브라함에게 아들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창세기 15장에서는 아브라함의 후손이 이방의 객이 되었다가 400년 만에 거기에서 나올 것이고 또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것이다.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나라를 이루게 하실 것이라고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습니다. 누구의 후손으로? 아브라함의 후손으로. 그것도 아브라함의 아내인 사라의 후손으로. 그렇게 분명하게 약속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또 99세 때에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마지막으로 찾아오셔서 내년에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라고 했을 때 아브라함과 사라는 어떻게 했습니까? 비웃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과 사라를 통해서 이삭을 주셨지요. 그럼 이스마엘은 누굽니까? 그걸 믿지 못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지 못하고 사라가 자기 여종을 아브라함에게 주어서 낳은 자식이 바로 그 아들이 이스마엘입니다. 하나님은 그 이스마엘을 아끼셨습니다. 하갈에게도 말씀하셨지요. 아브라함에게로 돌아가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갈은 그 이스마엘에게 하나님의 언약을 전달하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이스마엘은 아브라함 가문을 떠났습니다. 누가 떠났습니까? 하나님이 버렸습니까? 아니면 이스마엘이 떠났습니까? 이스마엘이 떠났습니다. 또 야곱과 에서는 어떻습니까? 하나님께서 에서를 미워했고 야곱을 사랑하셨습니까? 그런 말씀이 있죠. 야곱을 사랑하셨다. 사랑하셨다면 그 이유가 있지요. 그 사랑은 야곱에게만 향하신 게 아닙니다. 에서에게도 똑같이 하나님의 사랑은 향하여 계십니다. 그러나 에서는 그 사랑을 버렸습니다. 야곱과 에서가 특별해서 그렇습니까? 아니, 야곱이 더 특별해서 그렇습니까? 아닙니다. 이삭과 야곱에게는 하나님의 언약이 있었고 그들은 그 언약을 믿었습니다. 이스마엘은 하나님의 언약을 몰랐습니까? 에서는 하나님의 언약을 몰랐습니까? 알았습니다. 쓰면서도 그 언약을 믿지 않았습니다. 야곱의 아들들 중에 요셉이 있었습니다. 요셉은 하나님의 언약을 믿었고 그 언약을 이루실 하나님의 그 보여주시는 그 약속도 보았습니다. 그것을 꿈으로 보았습니다. 그것을 형들에게 말하였을 때 형들은 그것을 미워하였습니다. 형들은 하나님의 언약을 마음에 간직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간직하였습니다. 무엇이 다릅니까? 하나님이 차별하신 겁니까? 아닙니다. 누구나 요셉이 될 수 있었습니다. 르우벤도 될 수 있었고, 시몬도 될 수 있었고, 레위도 될 수 있었고, 유다도 될 수 있습니다. 베냐민도 될 수 있고, 납달리도 될 수 있고, 다 될 수 있습니다. 야곱의 12아들 중에 누구든 요셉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요셉 한 명만이 그 언약을 마음에 간직하고 믿었기 때문에 요셉이 된 겁니다. 하나님께서 차별하신 게 아닙니다. 오늘 여기 이스라엘의 열왕들이 있습니다. 그 열왕들, 아브라함의 후손이라고, 이스라엘의 왕이라고, 유다의 왕이라고 그들이 특별합니까? 그들이 특별하였으면 어떻게 아합과 같은 왕이 나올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오늘 이야기가 되는 그 아하스가 왕이 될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은 어느 특정한 인물을 더 사랑하시고 그를 위해서 일하시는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모두가 똑같이 하나님의 언약을 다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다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열왕 중에 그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을 기뻐한 왕이 없었다라는 거지요. 왜 하나님께서는 당신께서 택하신, 선택하여 부르신 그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왜 특별한 관심을 두시지 않는 것 같이 우리에게 보여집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에게 다른 민족들보다 특별하지 않았습니다. 왜 그러셨을까요? 그러나 이스라엘은 분명히 특별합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은 분명히 특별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구원이나 사랑과는 전혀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것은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유, 그를 택하신 이유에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사랑을 배반한 사람이 하나님과 같이 될 수 있다고 하는 그 사단의 말을 신념으로 삼고 하나님을 버린 이 세상 모든 사람, 아브라함, 이삭, 야곱 할 것 없습니다. 모두가 다 그 마음에서 하나님을 버렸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다를 것 없습니다. 다만 아브라함의 후손 이스라엘 백성은 그러한 사람을 구원하여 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사람의 몸을 입고 오실 통로, 사람의 몸을 입고 오셔야 하니까 사람의 몸으로 나셔야 됩니다. 그러면 누구의 몸으로 나셔야 하겠습니까? 이걸 하나님께서 정하신 것뿐입니다. 그 정하신 사람이 아브라함이고 아브라함의 후손입니다. 그 후손을 보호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후손들에게 민족을 이루게 하시고 나라를 이루게 하여 주신 것입니다. 그것 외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스라엘의 열왕들, 유다의 열왕들의 모습이 우리와 똑같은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는 그 아브라함의 후손 이스라엘을 통해서 구원을 이루셔야 하기에 지금 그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여 주시는 것을 우리는 이 열왕기를 통해서 볼 수 있고 또 보아야 합니다. 이를 두고 뭐 이스라엘이 특별한 것이냐, 우리와는 다르다 라고 말하는 것은 하나님의 섭리와 전혀 맞지 않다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그렇게 열왕들이 지나가는 가운데 이제 또 누가 나타납니까? 유다의 이스라엘 왕이 나타나는데 요담의 아들 아하스입니다. 요담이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 보시기에 착한 일을 행하였지만 부족한 것이 있었지요. 그것이 무엇입니까? 산당을 없애지 않으므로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죄를 짓게 하였지요. 그 죄가 무엇이었다고요? 우상의 산당에 절하고 거기에서 제사하는 이런 일들을 일어나게 한 이제 그런 이제 정치를 했습니다. 그런 요담이 죽고 난 뒤에 아하스가 유다의 왕이 되었습니다. 20살에 왕이 되었습니다. 16년 동안 다스렸습니다. 그런데 이 아하스가 그의 조상 다윗과 다르게 다윗과 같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했습니다. 그 내용들이 이제 여기 나옵니다. 아하스는 이스라엘 왕들이 행했던, 여기 보면은 자기 아버지 유다 왕이 아니고 북쪽 이스라엘 왕들이 행했던 죄의 길을 따랐습니다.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느냐는 것입니다. 지금 유다와 이스라엘은 원래 한 이스라엘입니다. 여기 이스라엘이 어떻습니까?
둘로 나뉘어져서 옛 이스라엘 이름을 북쪽은 그대로 쓰고 있고 남쪽은 유다라는 나라의 그 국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유다 왕 아하스가 북쪽 이스라엘 왕들이 행했던 죄의 길을 따라가고 있습니다. 무엇을 보여줍니까? 이건 매우 위험한 모습입니다. 저번 주에도 말씀을 나누었지만 이렇게 나라가 둘로 갈라져 있으면 어떤 욕심이 일어나겠습니까? 이 둘을 통일하고 싶은 마음이 왕들에게는 분명히 있습니다. 이 둘로 쪼개진 이 나라를 통일하여서 통일 왕국의 통치자가 되고 싶은 것은 그거는 사람의 본성입니다. 그러면 이 남쪽 유다와 북쪽은 항상 어떻습니까? 서로 경계하고 서로 이제 긴장을 늦출 수가 없지요. 그런데 지금 어떤 일이 생기고 있습니까? 근데 여기 지금 이스라엘은 어떻습니까? 북쪽 이스라엘은 우상이 완전히 점령했습니다. 여기에는 그야말로 하나님이 없습니다. 엘리야 선지자, 엘리사 선지자, 이런 선지자들을 하나님께서 북쪽 이스라엘에 두셨지만 그들의 존재감은 사실상 지금 다 사라져버렸습니다. 그들의 사상은 뭡니까? 바알과 아세라 우상입니다. 그 우상의 사상을 남쪽 유다인 아하스 왕이 그 북쪽 이스라엘 왕이 가지고 있는 그 사상, 그 종교, 그 우상, 그 길을 따라가고 있다. 이건 뭘 보여줍니까? 북쪽 이스라엘이 적어도 사상적으로는 이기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매우 위험하지요. 남쪽 이스라엘이 하나님을 믿는 그 신앙이 무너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소위 종교적으로는 남쪽과 북쪽이 일치하고 있습니다. 이거는요, 유다가 무너졌다는 걸 보여줍니다. 참 위험하지요. 이럴 때 남쪽 유다에서는 어떤 현상들이 생기겠습니까? 북쪽 이스라엘을 향한 경계가 다 무너집니다. 군사 필요 없습니다. 훈련 필요 없습니다. 왜요? 저들의 종교와 우리의 종교가 하나가 되어 있잖아요. 그 종교가 가르치는 것으로 하나가 되고 있거든요. 이스라엘이 남쪽 유다, 아브라함의 후손이 지금 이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남쪽 유다가 점령하는 것이 아니라 북쪽 이스라엘 우상이 점령하는 그런 나라가 되고 있습니다. 이제 오후 시간에 정말 이 쓰러져가는 이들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께서 보여주시는 그 섭리를 더 깨닫는 또 오후 말씀 시간으로 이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